네, 안녕하세요. 쉽게 하는 주식 richfuture 대표 주식왕입니다. 대한민국 모든 투자자분들께서 수익매매로 꾸준하게 수익나는 그날까지 저희 리치퓨처가 수익매매 한켠에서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자, 500으로 8만원 만들기 뭐 이걸 했었는데요. 지금 계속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제목을 500으로 1억 바꾸기로 좀 해야겠어요. 그래서 좀 뭐 자극적이어야 사람들이 보려나. 유튜브는 제가 유튜브를 잘 못하니까 유튜브 지능이 0이야. 유튜브 지능이 0이라서 좀 이것저것 시도해보고 있습니다. 아무튼 좀 보여드리면서 이렇게 할 수 있는 방송이 좀 되도록 할게요. 자, 12월 2일까지가 여행계좌 지금 보셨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쭉 한번 볼게요. 12월 3일 날 55,000원 수익이 났고요. 그 다음 11월 4일 날 11,000원. 이게 직접 뭐 이렇게 매매보다는 대략적인 어떤 그 예측을 해가지고 미리미리 이렇게 걸어놔요. 그래서 뭐 이렇게 뭐 적게 나오면 적게 나오고 또 많이 나오면 많이 나오고 이럴 때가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11월 5일 날 15만 3천원, 예, 15만 3천원 수익이 나왔고요. 같은 종목에 들어가서 좀 반복적으로 매매를 했습니다. 이날은. 예. 그 다음에 11월 6일 날은 매매 횟수가 좀 많았습니다. 예, 매매 횟수를 좀 이때는 또 종목이 좀 자주 보여가지고요. 이거 해가지고 15만 이날은 또 4천원. 그 다음에 오늘은 이제 9일이죠. 월요일 해가지고 56,000원. 예, 그럼 어느 정도 평균타는 한 5만원대는 나오는 것 같아요. 요렇게 해가지고 이번 달 전체로 하면은 49만 1,838원, 예, 49만 1,838원 수익이 났고, 저번 달에 그 10월 달에 24만원인가 뭐 매매하다 좀 나왔잖아요. 뭐 그것까지 대략 합치면 70만원 정도 되는 돈인데, 500으로 70이면 지금 수익률이 대충 10 한 2% 정도, 14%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이게 참 웃긴 거예요. 수익률로 보면 대한민국에 이만한 투자 상품이 없는 거야. 14%짜리 수익을 1년에 14%도 아니고 지금 28일부터 28일, 29일, 뭐 30일인가요? 뭐 토요일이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오늘 지금 토요일 일요일 빼고 6거래일, 그러면 거의 한 8일 만에 500 가지고 14% 수익을 낸다. 이거는 대한민국 그 뭐 제도권에서는 이런 게 없어요. 없어. 이런 수익률을 낼 수 있는 어떤 시스템이 없습니다. 근데 돈으로 보면 이제 지금 11월 달에 이제 50만 원이잖아요. 예, 50만 원. 이걸로 보면 뭐 크게 뭔가 안 된 것 같잖아요. 아무것도 아직은. 예, 아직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이제 금액으로 봐도 500만 원 가지고 50, 그럼 550밖에 안 됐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린이란 소리를 듣는 겁니다. 열흘 만에 500 가지고 50을 어디서 만들어요? 여러분들이 길에 가가지고 500만 원어치 어디 물건을 떼다 가지고 팔아도 50 못 만들어. 여러분들 50 못 만든다고. 항상 50은 만들 수 있는 확률은 있어요. 100명 중에 5명. 5%. 1000명 중에 50명. 그 5%는 어딜 가든 다 성공해. 뭘 해도 다 성공해. 장사를 해도 성공하고, 맛집 100개 중에 5개. 예, 그 얘기 하는 겁니다, 지금. 이 돈이 우스워 보이죠? 그래서 제가 이걸 계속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 돈이 이제 커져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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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되나. 예, 그리고 리치퓨처를 지금 이렇게 이끌고 있는 이 주식왕이라는 인간이, 응? 500만원 가지고 이렇게 시작을 해서 이제 시간이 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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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1000이 되고 1500이 되고 2000이 되고 3000이 될 때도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무슨 뭐 어쩌고 저쩌고 찾아 헤매면서 있는 인간들이 있으면 그때 가서 또 일침을 놔주기 위해서 이걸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하고 있어요. 이제 이게 시작이야. 이제 8일밖에 안 지났어. 예. 근데 저는 자신 있어요. 나는 경험이 있기 때문에. 예, 나는 그건 아니죠. 그 돈이랑 끝이 없습니다. 그렇잖아요. 100만원, 1000만원, 억, 억, 10억, 100억, 1000억, 조, 경, 해, 자, 양, 구, 간, 정, 재, 극, 항하사, 아승기, 나유타, 무량대수, 불가사의, 불가사의 무량대수인가? 무량대수, 불가사의. 이거를 여기까지 돈이 있는데 우리는 그냥 경 정도 들으면 끝나잖아요. 이 세계에, 전 세계에 있는 돈이라는 거는. 예? 그래서 이게 어떻게 움직이느냐, 이걸 한번 보세요. 예, 그때도 정신 못 차린 인간들은, 그러니까 그때 또 한 4, 5천 넘어가면, 야, 저 사람은 한 2, 3년 전부터 1, 2년 전부터 저걸 핵해서 이제 5천 되는데 우리는 저걸 못 따라가겠지. 또 이렇게 패배의식에 사로잡힌 인간들이 또 절반이야. 그러면서 무슨 주식을 해요? 그러면서. 응? 그러면서 무슨 주식을 하나. 어? 내가 500 갖고도 하는데.
자, 아무튼 뭐 잔소리는 여기까지 하고요. 일단은 이렇게 지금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요거 알아두시라고 일단 잠시 보여드렸고, 중간에 뭐 녹화를 할 수 있으면 좀 해갖고 설명도 좀 하면서 할게요. 아니면 그날 매도한 거를 가지고 왜 그렇게 이렇게 됐는지 설명 좀 하면서 하든지. 예. 자, 그 다음에 다우지수 한번 보겠습니다. 다우지수는 지금 이제 고점 돌파를 앞두고 있습니다. 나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시장, 예, 한국 시장도 고점 돌파를 앞두고 있고, 다우지수, 코스닥도 이제 움직이는데, 다우랑 코스닥이 비슷해요. 원래 하면 나스닥과 코스닥이 비슷해야 되고 다우랑 코스피가 비슷해야 되거든요. 근데 나스닥은 고점 돌파가 임박했죠. 이렇게 고점 돌파가 임박한 모습이고, 다우는 약간 밑에 이렇게 처져 있어요. 우리나라도 지금 마찬가지입니다. 예. 코스닥이 코스피보다 오히려 한 풀 이렇게 꺾여 있다. 지금 아직 센 느낌은 아니다. 대신 코스피가 강력하다. 코스피가. 예. 오늘 주도를 움직였던 종목은 삼성 SDI, 예, 삼성 SDI가 강력했고요. 제 생각에는 화수목 사이에 조정 한번 나올 것 같아요. 종목들 전체적으로. LS 강력했고, 그 다음에 조선주들이 오랜만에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뭐 크게 오르고 그런 게 아니에요. 이거 한번 보세요. 현대미포조선 한번 보세요. 몇 년 떨어졌습니다. 몇 년. 몇 년을 떨어지다가 이제 요 한 칸 요만큼 반짝한 거예요. 이거 가지고 뭐 못 샀네 샀네 이럴 게 없어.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시작이고, 포스코 뭐 그대로 쭉쭉쭉 잘 올라가고 있고. 근데 이거 견디기 어려워요. 예. 이게 매일 이게 칸 하나가 한 칸이 하루인데 이거를 견뎌가지고 뭐 끝나니까 좀 올라 있고 또 끝나니까 좀 올라 있고, 다음날 음봉에다가 또 아침에 이렇게 퍼러면은 다 잘라버린다고. 쉽지 않다. 매매하기가. 매매하기가 쉽지 않다. 그 다음에 현대제철, 그 다음에 세아베스틸. 아, 세아베스틸 안 올랐다. 자, 그 다음에 아시아나항공이 이제 감자한다 그러는데도 일단 뭐 반등은 좀 해주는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운수해운 쪽에 HMM, 요게 좀 강력하고요. 그 다음에 정유화학, SK이노베이션 좀 강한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롯데케미칼도 강한 모습. 예. 예, 그 다음에 탄소 배출권 때문에 휴켐스가 좀 강한 모습이에요. 요렇게 좀 대형주들은 요런 식으로 조금 강세 종목들이 나타났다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뉴스 조금 하기 전에요, 저희 방 그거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오늘도 또 수익이 나왔어요. 예, 오늘도 또 꾸준하게 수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10시 22분 아침 일찍 해주셨네요. 11월 첫째 주 수익이다. 긍정럭키왕님. 예, 29만 4천원. 예.
그 다음에 분홍달리님도 이제 점점 시드가 커지는 것 같아요. 돈이 이렇게 돌아가는 걸 보면은 이제 한 종목 한 종목 들어갈 때마다 돈이 커지는 걸 제가 느끼고 있습니다. 그 이제 오늘은 수익이 한 17만원 이상 나왔네요. 이제 이게 노동 수익이 업무 수익을, 이게 이제 투자 수익이 노동 수익을 이제 앞질러 가고 있습니다. 이게 아주 좋은 모습이고. 뽀로뚜까님도 뭐 여전하세요. 꾸준하게 하고 계시고, 6만원, 65,000원, 79,000원, 8만원 수익 났네요, 오늘. 뽀로뚜까님도 오늘 뭐, 예. 북극성님 뭐 꾸준하시죠. 오늘 18만 5천원. 예, 종목 2개 매도했어요, 저희가. 예. 그 다음에 아자아자님 오늘 34만 3천원. 이거 매도하시고 손이 떨리더, 그러니까 수익이 이게 좀 이제 나니까 이거 오늘 손이 좀 떨리더라. 수익이 나서 기분 좋단 얘기죠. 기분 좋아서 잘 됐다 이 얘기인데, 이제 이게 무덤덤해질 때까지 하셔야 돼요. 그래서 10만원 벌어도 아이고 주식왕 오늘은 수익이 많이 안 났다, 이 정도 돼야 돼요. 그래야 이제 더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제 50도 찍고 60도 찍고 이렇게 계속 이제 올리셔야 돼요. 아무튼 축하드립니다. 예, 그 회원님들도 다들 이렇게 축하를 다 해주셔가지고 조용한 카페가 아주 요즘 활기차졌어요. 아주 좋습니다. 아자자님께서도 예, 이제 꾸준하게, 아자자님도 그래요. 이제 이게 일지가 꽤 많이 쌓였어. 예, 9월 달부터 이제 시작하셔가지고 10월, 9월, 10월 두 달 됐어요. 이제 두 달하고 이제 3개월째 접어드는 겁니다. 예, 두 달하고 3개월째 접어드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꾸준하게 하는 겁니다. 예, 꾸준하게 해서 내공을 쌓아가는 수밖에 없어요. 공부하면서. 예. 그래서 여러분들 그 힘들 때는 주식 매매가 혼자 답 없다. 시간만 계속 지나가고 한 달에 10만원 이상 손해본다 싶으면은 힘들 때는 주식왕을 찾으시면 돼요. 주식왕을. 예, 주식왕을 찾으시면 된다. 자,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그 국일신동 추천드렸습니다. 국일신동. 예, 국일신동 추천드렸는데 3,820원 추천드렸는데 오늘 매도를 뭐 매도 거의 이제 하신 분들도 있고 그래가지고 예, 축하드린다고 미리 말씀드렸어요. 예, 그래서 내일도 매도하시고 이렇게 쭉쭉 매도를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보자. 국일신동.
예, 국일신동 축하드린다고 제가 말씀드렸고요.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예. 예, 국일신동 3% 수익 나셨다고. 예. 자, 이렇게 천천히 하시면 돼요. 예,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하셔가지고 하시면 되고, 필요하신 분은 요 밑에 링크 있으니까 이쪽으로 오시면은 무료입니다. 예, 편하게 들으시면 돼요. 아, 편하게 이용하시면 됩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지금 바이든 관련해서 이제 움직이는데, 바이든 관련주를 좀 관심 있게 봐야 된다. 예, 바이든 관련주를 관심 있게 보자. 요렇게 좀 설명을 좀 드리고요. 예. 그 다음에 전기차 충전 관련주를 또 관심 있게 보자. 요 두 개를 좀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LG화학 분할 배터리 사업 쪽으로 이제 진출한다라고 나오는데, LG 에너지 솔루션으로 확정됐다. LG화학은 이제 팔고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조만간에. 예, 이게 타이밍이 다 된 것 같아. 저거 배터리 분할해서 이제 나가면은 LG화학이라는 이 이름 자체에 여기는 큰 메리트가 없다. 이렇게 봅니다. 예. 자, 그 다음에 트럼프는 만약에 이제 이 권력을 놓치면, 이제 아내는 이혼해가지고 위자료를 때릴 것 같다, 뭐 이렇게 세간의 말들이 많은데요. 이혼을 진짜 할지 아니면 끝까지 의리를 지키고 부부끼리 남아있을지 이거는 지켜봐야죠. 예, 사람 속으로 어떻게 알고 저걸 말을 합니까? 이건 알 수가 없는 거고요. 예. 근데 아무튼 뭔가 이번 대선에서 이제 끝이 나서 이제 물러나게 되는 방향으로 간다면, 예, 뭔가 일신상의 변화가 굉장히 좀 크지 않겠나 보여집니다. 예. 그 다음에 코로나 뭐 관련이고, 셀트리온 이것도 뭐 최대 실적 나왔다 이야기를 하고요. 환율도 1,000원대로 떨어지면은 수출 기업이 환손실로 수천억 날릴 판이다 이러는데, 그러면 또 환손실 날라고 또 떨어지나? 이거 한번 지켜봐야 되겠죠. 그래서 어느 선이 있어요. 선. 이쯤 되면 잘 안 떨어지더라 하는 선이 있습니다. 선이. 그 가격이라는 게 있다는 거죠. 이쯤 되면 이거는 왜냐하면 더 떨어지면 어떻게 돼요? 수천억이 아니고 수조 원이 손실 나면 어떻게 됩니까? 망하는 거죠. 이 부분 이해되세요? 그리고 또 너무 올라가면 어떻게 됩니까? 너무 올라가면. 너무 올라가도 안 되죠. 우리나라 게 너무, 너무 비싸지니까 또 안 되잖아요. 이게 문제인 겁니다. 수출이 또 제대로 안 되는 거야. 너무 올라가 버리면. 한국 돈 너무 비싸가지고 못 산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 경계가 있다니까. 그 경계에서 움직인다. 이 가격, 이 돈은 환율은 그렇습니다. 환율은. 예.
이거는 가로세로 연구소 쪽이고. 예. 자, 오늘 뭐 여기까지 하고 전부 마치겠습니다. 그래서 꾸준하게 잘 수익이 나오고 있다. 꾸준하게 수익이 잘 나오고 있고, 잘 되고 있다. 예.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